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QM6 가솔린 2륜 엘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QM6 가솔린 2륜의 엘리고요. 자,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작부터 끝까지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2019년식 2019년 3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125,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S링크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로수 1만5 0 0 0 k m 고요 오토 차량. 전동 접비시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S 링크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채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 지금 이렇게 말씀 나와 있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2루네입니다. 자 수위차 완전 무사고 차내고 S 링크 내비게이션 운전석 파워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매직 테일 게이트 자 수위차 싸게 사기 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명물 판매와 성리로 고지공개 원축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무실 말고도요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2인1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키로수는 125,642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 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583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롤렉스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모든 상담과 고객 방문 시 시작부터 끝까지 이 이사가 직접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